모리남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 건데 사실 저번 촬영 때 한 열 개 정도 찍어가지고 아마 계속 같은 옷을 보셨을 거예요. 근데 오늘도 좀 비슷한 의상이긴 한데 오늘은 뭐 간판에서 보셨겠지만 동대문 매운 김밥 정말 에스엔에스에서 핫합니다. 특별하고도 특이한 거는 이 집은 저녁 여섯 시에 오픈을 합니다. 뭐 제가 드릴 수 있는 정보 늘 아시겠지만 뭐 요 정도예요. 어, 한번 얼마나 맛있는지 굉장히 좀 뭐라 그러지? 어, 깊은 매운맛이라고 하거든요. 저도 한번 기대를 해보는 부분입니다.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고 그때 다시 한번 뵐게요. 네, 메뉴가 나왔어요. 네, 라면 같은 건 중간 맛, 그리고 기본 김밥과 약간 좀 네, 매운 참치김밥. 떡볶이 같은 경우는 또 매운맛으로 제가 주문을 했죠. 정말 좀 기대가 돼요. 일단 그래도 한 입 씹는 건 보셔야겠죠? 기본. 야, 이게 밥 자체에 좀 약간 매운맛이, 매콤한 맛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향도 들어올 때 약간 좀 가게 전체적으로 살짝 매콤한 향이 났었어요. 소스. 소스가 있어요. 굉장히 또 맛있는 소스예요. 소스 함께 먹어볼게요. 해볼게요. 음. 음. 와, 왜 사람들이 더 깊은 매운맛이 난다고 했는지 알 것 같습니다. 정말 맛있게 매운맛. 떡볶이 매운맛 했거든요. 먹어볼게요. 일단 오뎅 좋아하는 저 오뎅. 음. 너무 맛있어요. 먹어볼게요. 어우, 여러분, 정말 저는 뭐 약간 저기 맵딩이까지는 아니에요. 맵초딩은 아니고 저는 약간 저기 맵고딩, 하이 스쿨 맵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은 굉장히 맛있습니다. 불량식품의 매운맛이 아니에요. 굉장히 좀 깊은 매운맛이 납니다. 이런 걸 많이 보실 수 있는데 진짜로 그래요. 굉장히 좀 깊은 그런 매운맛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여기는 추천드리고 김밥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꼭 오셔야 돼요.
제일 맛있었던 게
네, 김밥이 제일 맛있어요. 기본 김밥, 그냥 매운 김밥. 여기만의 시그니처 어떤 스웩이 있습니다. 근데도 삼천오백 원이에요. 오 점 드려야죠. 어, 포장마차 안주 느낌의 떡볶이였기 때문에 한 사 점 정도 드리겠습니다. 라면은 사 점 오 점이에요. 굉장히 밖에 나와서 먹는 라면은 왜 제가 끓인 라면보다 맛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맛있었어요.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. 여러분, 아, 정말 좋았어요. 동대문 매운김밥, 이 신당동, 힙당동이에요. 여기 먹고 저도 이제 한 바퀴 슥 걸을 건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디로 가시는지 꼭 봐주세요.